요즘도 간첩이 있습니까? 북한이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고요. 참 어처구니 없는 거는 그때 1991년에 김일성하고 성녀 등산객 위장을 해가지고 아무도 신고를 안 했습니다. 24년간이나 남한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당시 안기부가 잡혔다는 사실을 숨기고 계속 이제 북한하고 연락을 하도록 했습니다. 잡힌 간첩을 역으로 이용해서 간첩을 잡는 스파이로서는 엄청난 역량을 발휘한 그런 간첩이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서울 성북구에 있는 서경대학교 군사학과에 있는 채성준 교수입니다. 과거 이제 국가정보기관에서 근무했던 경력을 토대로 국가정보학이라든지 스파이 세계, 테러리즘 이런 이제 강의와 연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직업이 무당, 스파이, 그다음에 매춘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이제 뭐 스파이 활동도 오래됐다고 보는데, 국가 차원에서 만들어진 게 이제 정보기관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런 정보기관은 유럽이 이제 중세 끝나고 근세에 들어오면서 유럽에 이제 나름대로 민족 국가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런 민족 국가들에서 오늘날 정보기관의 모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비밀 첩보기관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났습니다. 완전히 정보기관이라고는 하기엔 조금 부족하거나 어폐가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이제 영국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의 비밀 첩보대 같은 거 이런 걸 이제 꼽을 수 있는데요. 당시 이제 그 영국의 국무장관이던 웰싱햄 경이 이끌고 있던 이 영국 비밀 첩보대는 국내외에서 여왕 암살 음모를 적발하고 그 다음에 적의 이제 주요 정보를 수집하는 게 주요 임무입니다. 왜 그러냐면 엘리자베스 1세가 영국 국교를 이제 확고하게 이제 다지고 이러는 과정에서 카톨릭 국가라든지 교황으로부터 상당한 이제 암살 위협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뭐 재위 중에 뭐 심지어는 스페인 필리페 2세라든지 교황으로부터 20여 차례나 뭐 암살 위협을 당했는데, 이게 이제 대체로 비밀 첩보대 덕분에 살아났다, 뭐 이제 이런 얘기가 있고요. 특히 이제 스페인 필리페 2세는 경쟁 국가죠. 암살을 못하니까 영국을 정벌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1588년에 이제 세계 최강으로 불리던 이른바 무적함대를 출병시켰는데, 이 무적함대는 뭐 이름 그대로 이제 무적함대인데, 영국 함대는 이 웰싱햄의 첩보를 토대로 과감하게 전면 공격을 감행을 해서 결국 이제 최후 일전에서 승리를 거머쥐고 흔히 말하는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제국의 기틀을 다지는데 이 비밀 첩보들의 역할이 있었다 얘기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영국 정보기관의 역사, 특히 이제 영국은 007 시리즈의 이제 주인공 제임스 본드가 소속해 있는 MI6가 이제 그 유명하잖아요. 이 영국 정보기관의 이제 역사는 사실 이제 19세기 말쯤에 시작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에 1882년에 아일랜드 공화동맹이 영국 영연방에서 아일랜드를 독립시키겠다. 우리나라도 독립운동하고 했잖아요. 이제 그럴 때 영국 입장에서는 이 아일랜드 독립운동을 막기 위해서 런던 경시청, 뭐 우리말로 경찰청이죠. 경시청 내에 아일랜드 특별부를 뒀다고 하는데, 이게 이름이 SIB입니다. 물론 이 아일랜드 공화동맹의 움직임뿐만 아니고 프랑스와 같은 해외까지 첩보망을 구축하고 활동을 했다고 해요. 요 SIB가 런던 경시청 특별부에 궁극적으로 이제 흡수되고, 여기서 이제 정보수사기관이 통합되면서 경시청 특별수장을 맡고 있던 윌리엄 멜빌이 당시 이제 영국하고 독일 제국하고 굉장히 관계가 급속하게 냉각되자 비밀 공작 내지는 정보 입수 이런 걸 통해서 대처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영국 방위위원회가 군 작전부에다가 방첩 임무를 주로 하는 제3과 방첩 임무가 먼저 이제 필요했던 거죠. 근데 요게 이제 MO3입니다. 이때는 뭐 특별히 사무실도 없고 영국 이제 허름한 아파트에 위장 사무실을 차리고 처음에는 일을 했다고 해요. 이 MO3가 다시 이제 MO5로 바뀌면서 우리 영국 정보방첩기관의 모체가 되었고, 뭐 수장인 윌리엄 벨은 뭐 오늘날까지도 영국 정보기관의 선구자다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윌리엄 멜빌 암호명이 M입니다. 이 M은 007 시리즈 보면은 보통 이제 제일 책임자격으로 나오는 사람이 이제 M으로 불리거든요. 그리고 보면 이제 그 M이 이 윌리엄 멜빌을 연상하는 데에서 유래됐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1909년에 영국 정보위원회에 의해서 비밀 첩보사무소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이제 국내부, 대외부 이렇게 이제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MI5 요거는 이제 방첩기관 국내부로 흡수되고, 그 다음에 비밀첩보 사무부를 SSB라고 했는데 이 SSB가 1916년에 내무부 산하에 있는 MI5 요건 이제 보안부라고 하고, 외무부 소속으로 MI6 해외 비밀정보부 이렇게 분리되면서 오늘날까지 이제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영국의 예를 이제 대표적으로 보면은 크게 이제 정보기관의 어떤 흐름을 읽을 수 있겠습니다. 뭐 역시 드라마는 드라마죠. 실제로 이제 하는 일이라든지 어떤 역할이라든지 조금 과장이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 피식 웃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장면들이 조금 있더군요. 뭐 상하간에 지시를 주고받고 하는데 보니까 좀 치고받고 뭐 그러대요. <laughs> 윗사람한테도. 근데 일반 행정기관보다는 좀 덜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상명하복이 중요하죠. 일사불란한 지휘체계라든지 이런 건 기본인데 조금 이제 상상력이 발휘가 조금 된 것 같다 이런 느낌을 <laughs> 받았습니다. 사실 조금 아쉬운 거는 제대로 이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국정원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그 조직 내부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상상력을 발휘하는 것들이 이제 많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자문을 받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나라 정보기관이 약간 좀 부정적으로, 세계 어느 나라 정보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보기관의 활동이라는 게 불법적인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국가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하는 과정에서는 뭐 착한 일을 하는 데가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국가를 위해서 나쁜 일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지가 조금 국민들이라든지 일반 사람들이 나쁘게 투영되겠는데 그런 것을 지나치게 좀 과장해서 하는 그런 이제 영화들도 눈에 뜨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그건 뭐 상업적 차원에서 재미를 해야 된다는 이해는 하지만은 조금 그런 거는 약간 보정을 하거나 최소한 끝에 가서 이 이야기는 실제와 다르고 조금 과장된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뭐 실제는 스파이 세계는 굉장히 위험하고 국가를 위해서 뭐 목숨을 걸고 일하는 스파이들도 있습니다. 뭐 이런 거라도 조금 <laughs> 코멘트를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최근에 교석 같은 영화는 보니까 이제 또 그건 팩트에 기반을 두고 실제로 있었던 대테러 활동과 관련된 첩보 활동 그런 영화들도 있더라고요.
아마 현재까지 잡은 간첩을 일일이 열거하기에는 너무 이제 많다고 할 수 있죠. 이제 간첩 유형을 우리나라 실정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국가마다 특성이 다르니까요. 우리는 이제 한반도가 분단돼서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직파 간첩입니다. 쉽게 말하면 북한 대남 공작기구에 소속된 그런 간첩을 말합니다. 휴전선을 넘어온다든지 해상으로 침투를 한다든지 대한민국에 들어서 활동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해외로 나가서 신분 세탁을 해서 필리핀인 뭐 위장을 했던 깐슈 같은 이런 사람들처럼 해서 이제 우회를 침투하는 이런 간첩. 경우에 따라서는 최근에는 이제 북한 이탈 주민들이 있으면서 북한 이탈 주민들이 위장을 해서 내려와서 간첩을 활동을 하는 이런 경우들이 이제 다 직파 간첩이라고 됩니다. 요거는 북한 대남 공작기구 소속이고 거기서 훈련도 받고 공작 교육도 받은 사람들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정 간첩, 흔히 고첩이라고 하죠. 이 고첩은 원래는 대한민국 국적자입니다. 근데 이제 어떤 형태로든 간에 뭐 직파 간첩에 의해서든지 자진 월북을 했든지 이렇게 해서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대한민국 내에서 암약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 중에는 이제 우리나라 국적을 얻어 살다가 다시 포섭이 되어가지고 고정 간첩을 하는 경우도 여기에 포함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예 해외에 파견되는 간첩들이 있습니다. 해외에 나가는 교포들을 배유하고 공작한다든지, 이 중에서 북한을 지령을 받고 이제 활동을 하다가 국내에 침투하기 전에 자수를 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세 가지 경우로 분류되는데요. 사실은 간첩을 잡는다는 게 쉬울 것 같은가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철저하게 교육을 받고, 간첩은 잡히면 처벌이 그냥 뭐 최고는 이제 사형이죠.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입니다. 간첩이 하는 행위는 그 나라를 위태롭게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로 잡히지 않게 이제 자기 스스로 보호를 위해서도 하고요. 그 다음에 철저하게 간첩 교육을 받고 은밀하게 여러 가지 이제 기법들을 사용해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지만은 그동안 여러 가지 쌓인 노하우를 가지고 간첩을 잡아내죠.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면은 역공작을 해서 간첩을 잡은 사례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역공작 같은 거는 이제 외부로 알려지면 안 되는 사건인데 그 중에서 알려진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잡힌 간첩을 역으로 이용해서 간첩을 잡는 이런 겁니다. 간첩 수사라는 것은 조폭 수사가 그렇습니다. 조폭을 한 명 잡아가지고 불어라. <laughs> 너는 하나 뭐 봐줄게. 이렇게 해서 거의 많이 잡아내거든요. 특히 일반 마약 수사 같은 것도 되게 그런 식으로 많이 잡습니다. 꼬리 물기식으로. 간첩 수사도 이제 내가 간첩이라고 다니는 사람은 없죠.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뭐 6.25 때 납북됐다가 뭐 최근에 나타난 사람, 아침 일찍 산속에서 양복 입고 내려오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간첩이라고 가르쳤는데 그런 간첩은 지금 없습니다. 철저하게 이제 위장을 하기 때문에 잡기가 어려운데, 그 중에서 그나마 간첩을 잡는 요령 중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게 이제 이런 꼬리 물기죠. 한 명 잡아가지고 배후를 이제 밝히고 부지불식간에 북한을 찬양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잡고 보니까 수상에서 캐들어가다 보니까 간첩이 된다거나, 탈북자인데 처음에 한국 국적을 얻기 전에는 합신수에서 이제 철저히 신문을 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상해서 캐들어가다 보니까 간첩임이 밝혀지거나 이제 이런 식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역공작, 요게 이제 가장 멋있는 그런 이제 간첩 잡는 거죠. 이 역공작을 통해서 간첩 잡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이제 부역무장 간첩 사건입니다.
요거는 1995년 10월 24일 이제 북한 무장간첩인 김동식과 박강남이 충남 부여에 있는 정각사라는 사찰에서 이제 고정간첩하고 접선을 하려다가 그때 이제 잠복 중이던 군경과 총격전까지 벌이고 그 과정에서 김동식은 체포되고 박강남은 사망한 이 사건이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진 부여 무장 간첩 사건인데요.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은 이 김동식이가 사실은 그전인 1990년에 먼저 난파가 돼서요. 사실은 1966년부터 26년 동안 한국에서 숨어서 활동을 하던 거물 간첩입니다. 이건 뭐 고정 간첩이라고도 할 수 있고 북한과 직접 연계된 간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선실, 24년간이나 남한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본인도 북한에 돌아가서 공로도 인정받아야 되고 복귀시키라는 이런 밀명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왜 난파를 했느냐면 이 할머니는 1966년부터 26년 동안 원래 제주도 출신인데 대한민국에서 이제 고정간첩의 어떤 총책처럼 활동을 했는데 북한에서 불러들여서 영웅 칭호도 주고 본인도 이제 공로를 인정받기 위해서 돌아가고 싶고 그랬겠죠. 그렇게 이제 이선실을 무사하게 북한으로 복귀시키는 임무를 받고 와서 이 성공리에 이 임무를 수행해냈습니다. 다시 이제 난파를 하게 됐는데 난파를 하게 된 배경이 또 있습니다. 당시 이제 안기부가요, 봉화 1호라고 불리는 남한에 있는 고정간첩을 어떻게든 이제 검거를 하게 됐습니다. 검거를 해서 이 사람을 네가 우리한테 잘 협조를 해서 전향을 하고 그러면 우리가 널 봐주겠다. 일종의 이제 plea bargaining이죠. 그렇게 해서 포섭을 했습니다. 봉화 1호로서도 자기가 오랫동안 남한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남한 체제의 어떤 그런 우월성, 북한 체제 한계 이런 걸 이제 느낀 점이 있고, 잡힌 이상 간첩 활동 때문에 엄청난 처벌을 받게 되고, 북한에서는 잡혔기 때문에 이미 이제 간첩으로 존재 가치도 없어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포섭이 됐죠. 당시 안기부가 잡혔다는 사실을 숨기고 발표를 하지 않고 계속 이제 북한하고 연락을 하도록 했습니다. 내가 고정간첩 행세를 하고 있는 걸로. 북한에서는 이제 모를 수밖에 없죠. 사실 우리가 뭐 언론에 간첩을 잡았다 얘기도 안 하고 이러니까 나도 이제 북한에 이제 좀 가야 되겠다. 나이가 늙고 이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 활동하기 힘들고 그러니까 북한으로 좀 다시 불러달라. 이렇게 복귀를 하겠다는 신호를 보내라. 일종의 위장 전문이죠. 요걸 이제 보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이제 대남 공작국에서 이 전문을 받고, 그래 이제 이선실처럼 봉화 1호도 데려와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박강남하고 김동식이를 난파시키게 됐습니다. 일종의 이제 이게 흔히 말하는 이제 역공작이죠. 간첩이 오도록 이제 불러들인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당시에 안기부는 난파시키겠다. 너를 데리러 오는 공작조가 내려갈 거다. 요거는 이제 받았습니다. 연락을. 봉화 1호한테 연락이 왔으니까요. 그런데 언제 누가 올 거다. <laughs> 요거를 얘기를 안 해줬습니다. 북한도. 왜 그러냐면 혹시 모르니까 이거죠. 그 당시 심지어는 몇 달 동안 경찰하고 체포조를 만들어서 이 역공작이 시작된 게 이제 1995년 4월인데 절에 이제 다니는 처사라고 하죠. 아니면 그 성녀, 등산객 이런 식으로 이제 위장을 해가지고 그 정각사 입구에 있는 빈집들을 몇 개 빌려가지고 잠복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누가 올지 언제 올지도 몰라가지고 거의 수개월간 계속 기다리다가 마침내 김동식과 박강남이 나타났죠. 사실 이들은 이렇게 나타나서 군경 합동수색반에 톱을 댈 때까지 한 몇 개월 동안 성남, 대전 이런 데 있는 여인숙 이런 곳에 다니면서 활동을 하면서 자기가 그 당시에 삼풍백화점 붕괴를 했던 그 시절인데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희생자 유가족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간첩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때도 우리로서는 사실 몰랐죠. 여기 봉화 1호가 남파한 간첩 기다리는데 우선은 전력을 기울였으니까 이 간첩들은 주민등록증 뭐 위조를 뭐 4개나 이렇게 막 위조를 하고 이거를 어떤 지역이나 상황에 따라서 막 바꿔 사용하면서 뭐 서울, 대구, 광주, 경기, 강원, 충청 이런 데 다니면서 버젓하게 간첩 활동을 했고요. 심지어는 남대문 시장 이런 데 가면은 이제 온갖 게 다 있죠. 지령수신용 뭐 라디오라든지 옷이라든지 시계 이런 거를 이제 공작 장비용으로 구입을 했고요. 또 재밌는 것은 이 간첩들이 당시에 이제 남한 운동권이라든지 진보 인사들하고 직접 만나가지고 내가 지금 북한에서 온 당 연락원이다, 같이 통일운동 하자, 이렇게 <laughs> 노골적으로 포섭 행위를 하는 그런 이제 간첩 활동을 했습니다. 또 재밌는 거는 이 간첩은 당시 이제 그 공작기구에서 철저하게 이남아 교육을 시켜서 한국 실정을 완전히 이해를 하고 말이라든지 그 다음에 생활 방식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철저하게 교육을 시켜서 북한 사투리 이런 것도 전혀 쓰지를 않고 아주 남한 환경에 익숙하도록 이제 훈련을 시켜서 이른바 이제 이들을 이제 신세대 공작원이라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불렸죠. 심지어는 주민등록증도 아주 정교하게 위장을 하고 거기다가 지문도 직접 찍어갖고 옛날에는 대개 이제 간첩들이 주민등록증을 이용하더라도 잃어버린 주민등록증에서 사진만 이렇게 바꾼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주 치밀하게 요거를 정교하게 위조를 해서 컴퓨터 조회에서도 안 걸리도록 막 이런 어떤 모습을 보였고요. 사실은 한 2개월 정도 단기 공작을 하기 위해서 내려왔는데 봉화 1호를 데려가기 위한 게 1차적인 목적이었거든요. 내려왔는데도 미화를 6만 달러, 한화를 한 400만 원, 그 외의 공작금도 가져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한 전역에 이제 무인 포스트, 이제 더보크라고 하죠. 간첩들 접선하는데 이런 데다가 이제 뭐 무전기, 권총, 공작금과 같은 간첩 장비를 숨겨놓고 고정간첩한테 전달하려는 이런 시도를 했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거는 그때 내가 북한에서 내려오는 공작원이고 통일 일꾼이다 이렇게 운동권 사람들하고 접촉을 했는데도 아무도 신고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또 이제 포섭도 되지 않았죠. 그 당시가 이제 굉장히 우리나라가 주체사상으로 운동권들이 많이 이제 그 물들어 있을 때고요. 설마 뭐 간첩이겠느냐, 뭐 그냥 우리처럼 이렇게 통일운동을 하는 뭐 그런 어떤 신념을 가진 사람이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고 직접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지도 않고 또 믿지도 않고 그랬던 측면이 있지만 조금 아쉬운 측면이 있었던 그런 사건이 무장간첩 사건이고, 그거는 이제 대표적인 역공작으로 간첩을 체포한 이런 사건이죠. 대한민국 간첩사라고 할까요? 아주 뼈아픈 그 사례가 바로 할머니 간첩 이선실입니다. 이 이선실은 원래 이제 전설적인 간첩으로 이렇게 불려지는데 활동은 1990년대에 이제 가장 집중적으로 했고요. 대표적인 남파 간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1919년에 제주도에서 태어났습니다. 제주도가 당시에 이제 4.3 사건이 있었죠. 그때 이제 남로당에 가입을 했어요. 4.3 사건 배후에 이제 남로당이 어느 정도 개입이 돼 있었거든요. 가입하고 나서 한국전쟁이 1950년에 일어나자 그 직전에 월북을 했습니다. 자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산주의 활동을 하겠다. 그 이후에 자기는 원래는 이제 남한 사람이었죠. 한국 실정이 밝고 또 실제로 한국 국적도 갖고 있었고요. 그걸 가지고 근거로 해가지고 수차례 이제 서울에도 나타났고 일본을 오가고 이렇게 하면서 간첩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1990년에 이제 그 김동식에 의해서 북한으로 다시 이제 복귀를 할 때까지 남한의 지하당 구축 공작을 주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북한으로 들어가서 그 이후에 이제 1991년에 김일성하고 독일에서 있던 친북 음악가라고 할 수 있죠. 윤이상이 뭐 유명한 음악가이긴 하지만은 북한하고 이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때 이제 김일성하고 윤이상이 면담을 했을 때 같이 배석을 하기도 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나중에 북한에서는 정치국원이라고 이제 굉장히 요직이죠. 정치국원 중에서 서열 22위까지 올라서 북한에서는 실세로 불렸던 그런 할머니입니다. 그건 이제 그만큼 남한에서 대남 공작 활동을 성공적으로 잘했다는 공을 인정받은 거겠죠. 2008년 8월에 죽은 걸로 됐는데 평양 애국 열사능에 안치됐습니다. 이 할머니는 굉장히 평범한 할머니였다고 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의심할 수 없는, 쉽게 말하면은 친북 성향의 통일 일꾼처럼 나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봐서도 저 사람이 설마 간첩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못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1992년에 안기부가 나중에 이선실이 북한으로 복귀하고 난 뒤에 이제 중부지역당 사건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는데, 그때 이제 이선실이 바로 대남 공작 지도총책이었고요. 그래서 이 남한조선노동당 이선실에서 컨트롤되는 그런 당이고, 중부지역당, 경인지역당, 호남지역당, 영남지역당 이렇게 이제 네 개로 분할시켜 놨고, 이 중에서 이제 그때 실체가 드러난 충청하고 강원도를 포괄하는 중부지역당이 먼저 이제 조직돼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조금 이제 실체가 이제 별로 없었고요. 그때 이제 안기부는 이선실이가 뭐 황인호, 그 당시에 최호경이, 은재영, 정경수 이 네 명을 포섭을 해서 강원도 뭐 호산 해수욕장에서 정식으로 중부지역당을 구성을 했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결국은 그거를 이제 사법당국, 정보수사기관, 쉽게 말하면 안기부에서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채 이선실을 놓치고 말한 거죠. 어떻게 보면 참 뼈아픈 스파이로서는 엄청난 역량을 발휘한 그런 간첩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1년에 한 서너 명 정도 잡기도 힘들죠. 대형 간첩단 사건이 터지면 한 10명, 9명. 그럼 뭐 국정원이란 그 큰 조직이 뭐 수사당국이 간첩을 왜 1년에 두세 명밖에, 뭐 너네 명밖에 못 잡느냐. 그거는 물정 모르고 하는 얘기죠. 간첩 한 명 잡는다는 게 수년에 걸친 수사 공작 이런 걸 해야 되고, 요즘은 간첩들이 잡혀도요, 그냥 스스로 간첩이라고 이렇게 되지도 않고요. 변호사도 사고 또 이 수사하는 거를 계속 방해를 합니다. 좀 지원해주는 변호사 단체 이런 데도 있죠. 북한 같은 경우는 잡아서 그냥 총살시켜버리면 그만인데, 우리는 이제 법치국가잖아요. 어쨌든 간첩이라도 확실한 증거를 잡아서 그에 따라서 사법 조치를 이제 해야 되는데, 기소도 하고 판결도 받아야 되잖아요. 쉽지를 않습니다. 요즘도 간첩이 있습니까? 아직도 북한이 간첩을 보냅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북한의 간첩과 관련된 대남 공작과 관련된 기관이 버젓이 있습니다. 정찰총국이라든지 2호실이라든지 간첩 침투를 전문적으로 하는 작전국이라든지 기관들이 엄연히 있거든요. 그럼 기관들은 거기서 뭐를 할까요? 존재 이유가 바로 대남 공작, 간첩을 양성하고 난파시키고 거기에 따라서 남한 어떤 체제를 흔들거나 이게 목표라고 했습니다. 크게 보면은요, 북한의 궁극적인 목표는 대남 적화 전략입니다. 뭐 북한이 우리보다 뭐 엄청 못 살고 쟤들 뭐 힘도 없는데 우리를 어떻게 적화 전략하겠어. 그렇지만은 북한이 남북이 분단되고 나서 북한 정권이 수립된 이래 이 대남 적화 전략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고요. 어떻게 보면 이 대남 적화 전략이라는 것은 북한 정권의 존재 이유고요. 현재 김정은 정권이 지탱할 수 있는 어떤 마지막 보루다, 이렇게 보면 되겠거든요. 그러면 뭔가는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남한에 대한 대남 적화 전략 차원에서 미사일도 개발하고 핵도 개발하고, 사실 이제 미사일이라든지 군사적 움직임은 그렇게 간단히 쉽지는 않죠. 북한이 뭐 대남 전면 도발 여의치가 않을 겁니다. 그죠? 그다음에 핵도 이게 사실 사용하는데 뭐 아시다시피 이거는 막 가자는 거 아닙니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그에 따라서 나머지 수단을 가지고 끊임없이 이제 대남 적화 전략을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이버 테러를 하기도 하고요. 국지적인 도발을 하기도 하고, 뭐 물리적 테러, 최근에 이제 뭐 해외 공간에서 우리 공관원들하고 국민들 대상으로 테러 징후가 있다, 뭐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기도 하는데, 그런 이제 계속 끊임없는 공작 활동을 하거든요. 그 공작 활동을 하는 중에 보면은 결국은 이제 간첩들이 항상 있는 겁니다. 최근에는 이제 간첩이 옛날에는 휴전선을 넘는다든지 해상으로 침투하든지 이런 간첩들이 많았는데, 김정일이가 시대가 어떻게 되는지 뭐 그 따위 되겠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해외를 경유해서 들어오는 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탈북자를 위장해서 들어오는 게 많은데요. 그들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철저히 신분 세탁을 하거나 아니면은 나름대로 위장을 철저히 하기 때문에 다 잡힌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대신에 잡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물론 이제 대한민국이 체제가 이제 건강해지고 국민들도 북한이 이제 뭐 저거 뭐 우리한테는 뭐 크게 위협이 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존재 의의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간첩을 내려보낼 거고요. 이게 이제 안보의 둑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군사적인 대응, 뭐 그다음에 주한 미군과의 어떤 그런 철저한 한미 동맹, 뭐 이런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큰 이제 물결에서 둑이 무너지는 것보다는 작은 구멍에서 둑이 무너지잖아요. 그런 작은 구멍을 끊임없이 노리는 게 이제 북한의 간첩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도 수많은 간첩을 정보수사기관에서 특히 이제 뭐 국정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잡았기 때문에 이 체제가 지켜졌다고 보면은 되고요. 앞으로도 끊임없이 그런 간첩이 나오면은 계속 잡아야 됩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전체적으로 국민들 안보의식이 조금 이제 떨어져 있고, 뭐 실제로 간첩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간첩은 있고 잡아야 되고, 지금도 열심히 힘든 속에서도 노력하고 있는 대공요원들이 있다는 사실을 국민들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 대공요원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대한민국에 존재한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